모든 사람은 자기의 컨텐츠를 갖고 있어요. 그것이 가치 없다고 생각해서 옆집을 기웃거리잖아요. 옆집을 기웃거리지 말고 그건 그 사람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갖고 있는 거. 내가 애를 3명 낳고 너무 잘 키웠어. 그 컨텐츠로 하셔야죠. 70이 넘은 분들도 자기가 생산자가 되려고 좀 노력하시잖아요. 우리 모두가 자녀한테 독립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는가. 자녀가 부모로부터 독립하는 게 아니라 부모가 자녀로부터 독립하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것이 첫 번째가 경제적 자유가 아니겠는가. 제 인스타 인친 중에 잘 안 터지다가 어떻게 하면 세탁을 잘하는 노하우를 갖다가 컨텐츠를 해갖고 터진 분이 있어요. 20만이 넘었죠. 근데 제가 그분한테서, 아니 지금 여기 선생님은 42년 동안 세탁소를 하시면 누구도 흉내내지만 가장 중요한 컨텐츠를 갖고 계시잖아요. 세탁에 대한 노하우를 컨텐츠로 하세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